첫 번째는 내 책상 밑. 어? 두 번째는 시가 있던 문집안. 누가 보낸 거지?
내 편지를 더 읽고 싶다면 다음 편지를 찾아줘.
어? 편지에 네 얘기가 있었어. 가장 좋아하는 친구라고.
어.
다섯, 동순아! 여섯, 일곱.
나도 좀 읽어봤거든. 무슨 장소 같은 걸 써놨더라.
알 것 같아. 다음 편지가 어디 있는지.
난 오월에 꿈을 꾸는 아이야.
반딧불은 만나고 싶은 사람을 찾게 해준대.
설레는 혼잣말 모두 적어 내게 날려 보내려 해.
찾았다.
찾았다.
이렇게 애니메이션화 하시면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 그다음에 원작 웹툰 도서와는 좀 차별점이 있다면 어느 정도 좀 내, 내세우실 수 있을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작품 타이틀에 나왔던 것처럼 편지인데요. 어, 숨겨진 편지를 찾아가는 재미하고 그리고 그 편지의 주인을 추측하는 과정에서 쌓이는 기대감과 호기심, 그리고 이제 편지를 마지막으로 이제 찾았을 때 오는 그 깊은 감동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최대한 저의 원작을 감성을 유지하는 거를 중점을 뒀고, 어, 차별점이라고 하면 당연히 이거는 애니메이션이다 보니까 애니메이션만의 판타지라든지 또는 어, 역동적인 장면, 그 다음에 음악과 함께 어, 되게 깊은 감성을 더 깊이 느낄 수 있게 할 수 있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원작이 좀 짧다면 짧은 게 에피소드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한 권짜리 책으로 나왔는데 어떻게 영화에서는 원작 팬들이 모르는 다른 이야기도 있나요? 어때요?
네, 사실은 어, 웹툰 원작이 그 열 편의 단편, 열 편, 열 편의 짧은 단편 이야기다 보니까 어, 원작이 없는 숨겨진 이야기를 찾는 것이 가장 첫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야기들을 찾아서 만들었습니다.
음.
네, 저는 뭐 원작 웹툰도 당연히 봤고, 그리고 만화책도 집에 원래 있었어요. 그래서 만화로도 봐서 원래부터 좋아하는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주인공 이솔이 역을 맡게 되셨는데 그때 어떤 과정을 거쳐서 좀 맡게 되셨는지랑 맡게 됐을 때 기분이 어땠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 뭐 섭외가 왔었던 건 저희 회사를 통해서 왔기 때문에 매니저님 통해서 전화가 왔었어요. 네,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는 게 그때도 제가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소파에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전화 와서 연의편지 목소리 연기 섭외가 들어왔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진짜 생각이 너무 많았어요. 복잡 미묘했어요. 그래서 너무 하고 싶은 마음이 컸지만 또 그만큼 이 애니메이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또 한국에서 이런 애니메이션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저는 그냥 참여하지 않더라도 너무 뿌듯하고 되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참여를 함으로써 득이 될지 실이 될지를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그랬는데 너무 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laughs> 제대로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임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가장 고생했던 점 있으시면 좀 에피소드를 좀 털어주실 수 있을까요?
어, 네, 고생했던 부분은 지금 이제 완성을 한 이후에 모든 게 싹 사라졌습니다.
아,
<laughs> 그래서 제가 조금 빨리 잊는 편이어가지고 그 부분들은 현재 없고, 그냥 가장 보람이 좀 되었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작년에 어, 해외 영화제를 다녀왔는데 어, 한국 아, 그 흑인 관객분께서 이 영화를 보시고 원작 웹툰 팬인데 어, 그 원작의 감성을 잘 살려줘서 고맙다. 그리고 뭐 눈물이 나올 뻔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되게 인상, 인상 깊었던 순간, 그리고 감독으로서 되게 보람이 됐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팬으로서 워낙 원작 팬이셨기 때문에 부담이 더 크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 성우 첫 도전이셨는데 그 마이크 앞에 서는 건 똑같잖아요.
네, 네.
근데 노래를, 노래를 할 때랑 이렇게 성우 역할 맡아서 할 때랑 어떤 점이 좀 많이 달랐는지, 또 이번 성우 역을 하시면서 어떤 점을 좀 노력하셨는지, 도움을 주신 선후배나 뭐 동료가 있다면 좀 얘기 부탁드립니다.
네. 음, 일단 이 연의편지 보이스 디렉팅을 맡아주신 감독님이 계셨는데 그분이랑 한 달 정도를 엄청나게 열심히 레슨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디렉팅도 많이 받고 같이 이 소리의 목소리라든지 감정 표현을 어떻게 할지 고민을 많이 하고 많이 혼나고 많이 배우면서 어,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포기하고 싶던 적은 없으세요? 혼나시면서?
없었어요. 제가 포기하고 싶진 않았고 만약에 제가 했는데 어, 작품에 누가 되는 것 같으면 제발 저를 빼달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근데 넣어주셔가지고 감사히도
알겠습니다. 그 성우 연기하시면서 감정적으로 가장 몰입했던 점이나 힘들었던 장면, 아니면 대사 지금 떠오르는 거 있으면 좀 일화가 있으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소리가 저는 감정을 완전 하나하나 드러내는 친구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감정적으로 뭔가 밑에서부터 끌어올라서 그걸 표현하는 씬이 있었는데 그 씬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연습도 함부로 못하게 하셨거든요, 감독님이. 그래서 녹음할 때에 집중해서 딱 하자고 하셨고, 그래서 그 장면을 찍는데 저도 소리랑 되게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감정을 크게 드러내는 거를 꺼려하는 편인데 소리를 통해서 뭔가 그걸 해보는 경험이 저에겐 되게 값진 경험이었고 쉽지 않기도 했고 근데 그게 됐을 때 카타르시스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 이제 오에스티로 넘어가 볼게요. 뭐 요즘에 케데헌 골든 못지않게 커버 활동과 함께 조회수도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 오에스티 제작 과정에서 뭐 소개해 주실 만한 에피소드가 있다거나 아니면 지금 커버 영상들도 좀 올라오고 있는데 눈여겨보신 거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 아, 아, 많은 분들이 커버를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저는 에일리 선배님이 커버를 해주셔서 보고 헉, 세상에 너무 영광스럽다라고 생각을 했었었고요. 이 오에스티 작업도 제가 지금까지 해왔었던 경험이 있었지만 이번 오에스티 작업은 정말 또 처음 해보는 작업이었어서 뭔가 악뮤의 수현으로 부르는 노래와 그리고 악뮤가 아닌 이수현으로 부르는 노래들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소리가 부르는 노래를 부르고 싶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 캐릭터를 이해하고 노래를 부른다는 게 그 과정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지금 뮤직비디오도 충분히 아름다운 것 같거든요.
네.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이 노래를 들을 때랑 영화 본편을 보면서 노래 들을 때랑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까요? 영화를 꼭 보러 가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어. 예고편, 예고편을 보시면은 우와, 노래 너무 좋다. 잘 어울린다. 와, 작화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기대된다. 이 정도의 뭔가 설렘을 가지고 들을 수 있는 노래였다면 영화를 다 보고 난 후에는 조금 더 저는 모르겠어요. 이 노래가 영화가 끝나고 나왔을 때 되게 마음이 뜨거워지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감동스러운 노래로 들리게 되더라고요.
어, 네, 사실은 뭐, 어, 제작 과정 속에서 뭐 코로나를 비롯해서 여러 우여곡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과정들이 있었고, 또 저와 저희 제작진이 어, 시간과 정성을 다 들여서 좀 진정성을 가지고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어, 저희가 예상치 못했게 어, 작품이 조금 제작 기간이 길어진 부분이 있, 있었습니다.
아, 제가 음악만 하기로 원래 다짐했었는데 이번에 목소리 연기를 하면서 원래부터 정말 소망이 있었지만 이번 작업을 통해서 이 목소리 연기의 매력을 너무 크게 느꼈었고, 그래서 음악이 아닌 다른 분야인 이 목소리 연기에 좀 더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오히려 더 했어요.
일단은 연의편지 자체는 한국의 이야기고, 그리고 수현님을 비롯해서 한국의 배우들이 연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한국의 공간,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의 공간을 가장 사실적으로 어, 표현하기 위해 노력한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어떤 풍경이라든지 그리고 한국의 어떤 생활, 정서나 이런 부분들을 저희 제작진들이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러한 작화나 이러한 스타일들은 어, 저는 어, 우선 저희 연애 편지만에 가지고 있는 이야기를 이제 가장 잘 전달하는 것이 일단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바탕으로 해서 어, 중요하게 생각했던 한국적 정서들과 함께 조화로운 디자인을 하면서 만들어진 그런 비주얼, 그 다음에 그 청량한 초록초록한 그런 감성들과 같이 어, 조화로운 부분들 고려하면서 극장용 영화로 만들기 위해서 어, 이러한 디자인이 나왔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연의편지 원작에 나와 있는 그 감성, 그림체 이러한 부분들을 감독으로서 되게 좋아하고 원작 팬들도 많이 사랑해 주는 걸로 알고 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마 저희 영화를 한번 보시고 난다면 어, 그러한 부분들보다는 작품 전체 이러한, 아, 이러한 감성들을 만들기 위해서 제작진들이 신경을 썼구나라는 걸 좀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이제 이 원작을 보지 않은 팬들도 이 영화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어떤 관전 포인트를 조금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긴 한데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 스토리, 그 다음에 수현님을 비롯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연기파 성우님들 총 출동을 해주셨고, 그리고 네, 청량감 넘치는 오에스티, 그리고 저는 이 이야기가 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봤을 그런 보편, 보편적인 정서가 담긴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시고 나면 아까 수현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음악과 함께 깊은 여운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일단 보면서 작화 자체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겠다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정말 풍경화를 순화시켜서 말해야 되는데 풍경화가 정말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주인공이 나오지 않는 씬에 정말 그냥 이렇게 시골 풍경을 보여준다든지 그런 장면들 하나하나에도 엄청나게 많은 정성과 시간을 쏟으셨겠다라는 게 바로 상상이 갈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빠도 혹시 같이 보셨을까요?
오빠는 그 이제 개봉을 하고 나면 돈 주고 보라고 네, 했습니다.
혹시 이거 한다고 했을 때 반응이 좀 있었었나요?
워낙 제가 애니메이션 좋아하고 이런 걸 하고 싶어 했다는 걸 아니까 어, 응원까진 아니지만 어, 네, 축하한다고 해줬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